예, 잠시 저희 곡은 아니었지만 우리 형님 누님들을 위해 준비했던 곡이었습니다. 예, 이 곡도 역시 그 예전에 그 어느 모 프로그램에서 경연 때 불렀었는데 주로 콘서트용으로는 많이 안 썼는데 행사용으로 주로 많이 썼는데 말입니다. 요즘은 연식이 있는 관계로 다양한 어떤 그런 것들을 보여드려야 하는 그 요인 때문에 뭐라 그러죠? 트로트를 됐습니다. 자, 락으로 편곡해서 또 보니까 또 새로우시죠? 예? 네. 1부의 마지막 곡을 띄워드리고 저희들은 2부를 준비하겠습니다. 더우십니까? 여기 더우신가 보네요. 히터 끄셔도 될 것 같은데. 히터 켜셨어요? 히터 켜셨어요? 덥죠? 더우시? 히터 꺼요. 공무원들이 더 좋아해. 저는 뛰어서 더운 건 사실인데, 아니 다들 부채질 하시는 거 더우신가 봐요. 네, 덥죠? 예. 락 공연장은 더우면 못 써요. 어차피 땀이 나요. 예. 자, 이번에도 1부 마지막 곡을, 자, 2부 순서 때는 또 저희들이 잠시 1부 공연을 하는 내내 여러분의 반응과 또 저희가 준비한 것들에 대한 반응을 보았으니까 2부 때 준비한 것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이 그만큼 저희들에게 성원을 보내주신 만큼 보답의 의미로 사실 러닝타임이 2시간이라고 적혀있긴 합니다만 지킨 적은 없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건 저희가 준비한 건 다 보여드리지만 그날의 공연 내용에 따라 확실히 일찍 끝나는지 늦게 끝나는지 바뀝니다. 저는 여러분의 반응에 맡기겠습니다. 대신 강요하지 않겠습니다. 제가 만족스럽게 제가 최선을 다해서 만들어 드리고 얘기하겠습니다.
자, 1부 마지막 곡은 예전에 나가수 1 말고 또 시즌 3 때 중간에 투입이 돼서 여러분이 결승까지 올려주셨던 곡이었습니다. 조금 저와는 다른 형태로 편곡을 해서 저희들 그룹 밴드 세션이 다 빠진 상태로 건반을 맡고 있는 최재훈 군과 저와 단 둘이서 여러분 가슴 속에 깊이 남을 수 있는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습니다. 예전에 아주 어렸을 때도 좋아했던 아마 우리 형님 누님들도 반가워하실 곡이라고 생각이 들고 최선을 다해보겠습니다. 윤시대 선배님의 열애 불러드리겠습니다. 지옥의 마음을 스치듯 지나가는 타협처럼 흩어지는 바람의 찬란한 앉아서 끊임없이 솟아나는 그댈 향한 그리움. 그대의 그림자에 서요 이 한 세월 그대와 함께 하나니 그대의 가슴에 나는 꽃처럼 영원한 별처럼 찬란한 진주가 되리를. 그리고 이 생명 다하도록, 이 생명 다하도록 뜨거운 마음속 불꽃을 피우리라. 태워다 태워다 재가 되지 않는 진주처럼 영원한 사랑을 피우리라. 그리고 이 생명 다하도록, 이 생명 다하도록 뜨거운 마음속에 불꽃을 피웁니다. 태워라 태워라 재가 되지 않는 진주처럼 영롱한 사랑을 피우리라.